크라운 2.5 하이브리드 모델이고요. Precious metal이고 지금 벌써 출고가 빨리 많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이것도 2.5 하이브리드 모델이고 이것도 2.5 하이브리드고, 근데 검정색도 되게 좀 고급스러워 보여서 검정색도 되게 괜찮은 것 같습니다. 뭐 흰색이라든가 흰색보다도 좀 밋밋하, 흰색은 좀 밋밋하고 이 검정색이랑 이 precious metal 또는 브론즈가 이쁜 것 같아요. 지금 이 크라운도 바로 출고 가능하고, 크라운이 되게 좀 토요타 같지 않기 때문에 되게 좀 멋스럽습니다. 보시면 뭐 토요타 로고가 아닌 이렇게 크라운 전용 로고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휠도 이렇게 21인치 휠이 들어가 있고, 크로스오버 형태라서 좀 차고도 높고, 그래서 좀 웬만한 오프로드 다니시기에도 문제도 없고, 게다가 또 사륜구동이고요. 크로스오버 형태 디자인이기 때문에 되게 좀 볼륨감도 많이 있고 되게 예쁩니다. 그 캠리랑 이제 캠리 구매하시는 것보다도 캠리도 좋지만은 캠리는 뭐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안 들어가 있고, 이 크라운도 마찬가지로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안 들어가 있어요. 그 2.4 듀얼 부스트에만 이렇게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들어가 있고, 2.5 하이브리드는 이렇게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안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구매하시려면 아무래도 저 캠리는 좀 지난 거니까 이 신형 금액이 좀 높은 이 크라운으로 구매하시는 게 좀 좋습니다. 캠리는 또 풀옵션 모델이라도 통풍 시트가 안 들어가거든요. 근데 이 크라운 같은 경우에는 통풍 시트도 같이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습니다. 뭐 휴대폰 무선 충전이라든가 애플 카플레이도 이렇게 연동해서 이용할 수가 있고, 크라운 전용 인테리어가 또 적용이 됐기 때문에 골드 마감도 굉장히 좀 고급스러움을 좀 부각시켜주는 부분인 것 같아요. 그리고 차고가 높기 때문에 시인성도 굉장히 좋고, 그리고 토요타의 adaptive cruise 시스템도 3단계급으로 되게 섬세하기 때문에 장거리 주행에서나 이런 시내 주행에서도 굉장히 좀 만족도가 높은 게 토요타의 adaptive cruise 시스템이에요. 전부 다 이렇게 똑같게, 그러니까 adaptive cruise 시스템이 차 이제 뭐 그레이드에 따라서 또 다른 게 아니고 다 동일하게 또 적용되기 때문에 굉장히 이런 것도 토요타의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장점이 또 있는데 좀 무의식적인 거지만 이 도어 쪽 armrest랑 센터 콘솔 armrest 높이가 팔 올렸을 때 높이도 똑같고 그리고 간격도 똑같기 때문에 이런 것도 좀 무의식적인 거지만 어떤 토요타 어떤 모델이든 간에 이런 것도 굉장히 인체 공학적인 부분을 느끼실 수 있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뒷좌석 공간도 이렇게 여유롭고요. 뒷좌석 편의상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열선 시트랑 송풍구 그리고 C타입 충전구, 이 썬루프 같은 경우에는 유리가 개방이 되지는 않고 이렇게 커버만 열리는 형태로 되어 있어요. 뒷좌석 공간도 굉장히 또 여유롭고요. 이렇게 크라운 전용 인테리어가 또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토요타 같지 않은 그런 크라운만의 좀 아이덴티티가 담긴 이런 고급스러움도 느껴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디자인도 굉장히 또 미래지향적이고요.
그리고 뭐 트렁크 수납 공간도 굉장히 여유롭고, 뭐 골프백 3개 들어가는 건 뭐 일도 아니죠. 그리고 뭐 이렇게 하단에도 수납 공간이 들어가 있고요, 추가로. 그래서 수납 공간이 굉장히 좋습니다. 근데 전동 트렁크는 없어요. 듀얼 부스트에도 물론 없고 굳이 전동 트렁크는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지금 크라운 2.5 같은 경우에도 바로 출고 가능하고, 캠리 같은 경우 연비가 17.1km인데 크라운이 좀 더 큰 차임에도 불구하고 연비가 17.2km가 나와서 연비가 훨씬 좋아요. 그래서 이번에 나온 신차 이 크라운으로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2.4 듀얼 부스트로 구매하시는 게 훨씬 더 좋고, 2.4 듀얼 부스트에만 이렇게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들어가 있고요. 2.4 듀얼 부스트 승차감이 거의 플래그십만큼 좋기 때문에 2.5보다도 2.4 하시는 게 되게 좋습니다. 지금 출고도 많이 되고 있으니까요. 재고 없을 때 찾지 마시고 항상 있을 때 하시기 바랍니다. 뭐 항상 그게 좀 상극이긴 해요. 살다 보면은 뭐 돈이 있으면은 물건이 없거나 물건이 있으면 돈이 없거나 항상 뭐 상극이죠. 이게 뭐 국룰인 것 같습니다. 크라운 2.5 하이브리드고요. 바디 컬러는 블랙이고, 블랙이 되게 좀 고급스럽기도 하고 무게감도 있어서 흰색보다도 되게 괜찮은 것 같고요. 그리고 이 precious metal 요 색깔보다도 되게 좀 고급스러움이 좀 부각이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특히 이 크라운 전용 로고가 또 돋보이기 때문에 오히려 좀 토요타 같지 않은 그런 크라운만의 좀 아이덴티티가 담긴 고급스러움을 느껴보실 수가 있어서 오히려 더 좋은 것 같아요. 크라운 같은 경우에 뭐 슈퍼레이스에서도 2.4 듀얼 부스트 모델이 좀 세이프티 카로 쓰고 있는데, 이 크라운 듀얼 부스트 같은 경우에는 배기 이 엔진 2500cc라고 2400cc인데 뭐 4기통이라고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6기통 같은 출력과 이제 8기통 같은 승차감을 또 제공해주기 때문에 이 가성비로 보면 2.5 하이브리드 하시는 게 맞고, 좀 출력이다 그 펀치력이라든가 그 주행 성능 그리고 승차감 그리고 옵션을 보자면은 2.4가 훨씬 더 좋습니다. 이 모델도 보시면은 2.5 하이브리드 모델이고요. 가장 무난한 또 블랙의 블랙 시트고 2.5 하이브리드 모델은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삭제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토요타가 또 좋은 게 뭐냐면은 무의식적인 거지만 이 도어 쪽 armrest랑 센터 콘솔 armrest, 팔 올렸을 때 간격도 똑같고 높이도 똑같기 때문에 이런 것도 굉장히 좀 무의식적인 부분이지만 만족도가 높은 부분이에요. 그리고 스티어링 휠도 보시면 크라운 로고도 적용이 되어 있고, 토요타가 아니고 이렇게 크라운 로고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좀 크라운만의 고급스러움을 느껴보실 수가 있어요. 크라운은 일본에서 좀 옛날에 크라운도 좀 역사가 깊거든요. 그리고 또 보면은 이렇게 크로스 형태이기 때문에 차고도 좀 높아서 이렇게 시인성도 굉장히 좋고, 그리고 뭐 이 토요타의 adaptive cruise 시스템도 3단계급으로 좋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시내에서 주행하시거나 아니면 장거리 주행하시거나 굉장히 좋습니다. 오히려 이 볼보보다 좋은 게 토요타의 adaptive cruise 시스템인 것 같아요. 보시면 뭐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스티어링 열선은 이렇게 안내에서 조절하실 수가 있고, 이렇게 휴대폰 무선 충전, C타입 충전구 2개 들어가 있고, 카메라 view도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사륜구동이기 때문에 주행하시기에도 굉장히 또 안정적이고, 오토 홀드라든가 EV 모드 이용하실 수가 있고, 센터 콘솔 rest 안쪽에 이렇게 수납 공간이랑 뭐 USB 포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캠리 같은 경우에도 이제 캠리는 좀 오래된 모델이지만 캠리도 되게 구매하시기 좋은데, 캠리도 마찬가지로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안 들어가 있어요. 통풍 시트도 안 들어가 있고, 그래서 캠리 하시는 것보다도 이 크라운 하시는 게 낫고, 그리고 복합 연비도 이 크라운이 17.2km라서 이 캠리가 17.2km인데 뭐 0.1km 차이지만 차가 굉장히 큰데도 연비가 굉장히 좋습니다. 캠리보다 연비가 좋아요. 차가 이렇게 큰데도 캠리보다. 그래서 이것도 좀 크라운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사륜구동이고요. 트렁크 수납 공간도 여유롭기 때문에 뭐 골프백 3개, 4개 적재하시는 것도 굉장히 좋고요. 근데 전동 트렁크는 없어요. 전동 트렁크는 빠져있고, 전동 트렁크는 없지만 그래도 굉장히 좀 만족도가 높은 모델이 크라운입니다. 옵션이랑 뭐 승차감, 뭐 펀치 이런 거 보시려면은 크라운 2.4로 하시는 게 낫고, 그냥 좀 가성비로 가실 거면 2.5 하이브리드로 하시는 게 낫습니다. 지금 요거 보시면은 요것도 굉장히 좀 미래지향적이고 멋스럽죠. 토요타가 또 할인을 보고 사는 브랜드가 아니고 이 회사에서 제공이 되는 그 브랜드의 신뢰성이라든가 제품의 내구성을 보고 구매하시기 때문에 재구매율이 또 높고요. 뭐 할인으로 조지는 다른 브랜드랑 좀 틀립니다. 그 차 갖고 계시다 보면 뭐 차가 뭐 미리 예약하고 나 고장 날게요 하고 예약하고 고장 나는 것도 아니잖아요. 근데 그 고장 나는 것도 무시 못하기도 하고, 자꾸 좀 뭐라 센터 가려면 또 예약도 해야 되고 바로 잡아주지도 않고 그것도 무시 못하고 스트레스 받는 건데, 그 스트레스도 많이 줄이실 수 있는 게 토요타라고 보시면 돼요. 토요타 렉서스입니다. 크라운 2.5 하이브리드 모델이고, 이게 좀 시그니처 컬러인 블루인데 좀 색깔도 굉장히 또 개인 취향이다 보니까 저는 좀 일반적인 이런 흰색이랑 뭐 저런 회색보다 이런 뭐 파란색이라든가 이런 좀 브론즈 이런 회색이 이쁘거든요. 그래서 이 브론즈 컬러도 굉장히 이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크라운에 굉장히 또 잘 어울리기도 하고, 보시면 이 왕관 로고도 되게 또 잘 어울린 것 같아요. 토요타 로고가 이렇게 적용이 된 게 아니고 이 크라운 전용 인테리어랑 익스테리어, 크라운 같은 경우 우리나라 첫 출시되는 거지만 일본에서는 또 굉장히 좀 오래된 모델이기도 하거든요. 그만큼 좀 역사가 좀 많은 긴 모델이기도 하고, 뭐 그랜저처럼. 2.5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 이렇게 연비도 굉장히 좋고 좀 가성비로 타시기에 좋은 모델이기 때문에 출고가 좀 많이 되고 있어요. 많이 판매가 돼서 재고가 이제 없습니다. 지금 이 바디 컬러 같은 경우도 뭐 한 대인가 있을까 말까 해요. 그래서 좀 있을 때 좀 빨리 하시기 바랍니다. 크로스오버 형태라서 이렇게 좀 차고도 높고 사륜구동이라서 좀 웬만한 좀 오프로드 주행하기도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승차감도 굉장히 편하고, 그리고 차고도 높기 때문에 시인성도 굉장히 좋고요. 뭐 뒷좌석 공간도 넓고, 캠리 같은 경우에는 복합 연비가 17.1인데 이 크라운이 17.2예요. 캠리보다도 큰 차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캠리보다 연비가 더 좋습니다. 그래서 실연비는 이렇게 크라운이 더 좋다는 거죠. 이 캠리보다. 캠리도 복합 연비도 뭐 굉장히 좋은데도 크라운이 그만큼 캠리보다 훨씬 큰 차인데도 불구하고 이 크라운이 더 연비가 좋아요. 크라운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뭐 헤드업 디스플레이 안 들어가 있고, 캠리도 헤드업 디스플레이랑 그 통풍 시트는 다 안 들어가 있어요. 풀옵션 모델도. 그래서 통풍 시트 보시는 거면은 이 크라운으로 하시는 게 맞습니다. 크라운은 2.5 하이브리드 모델도 통풍 시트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캠리보다도 크라운 하시는 게 더 좋죠. 신차이기도 하고, 캠리는 이제 연말이나 바뀌어서 나올 것 같고요. 크라운은 24년식으로 안 나오고 25년식으로 나올 예정이고요. 뭐 여름에나 아직은 안 나오고 24년식 안 나오고 25년식으로 나올 예정입니다. 그래서 캠리 뭐 물론 차를 돈에 맞춰서 사는 게 맞지만 캠리 사시는 것도 좋지만 물론 여유가 있다면은 캠리보다도 이 크라운 하시는 게 더 좋다는 거죠. 차가 이제 캠리가 딱 옆에 있으니까 이 크라운이 훨씬 더 커 보입니다. 뭐 차고도 높지만 이 볼륨감이라든가 좀 세련됨이 크라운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요거는 캠리 가장 기본형 모델이고요. 3,900만원 모델인데 가장 저렴한 모델입니다. 요거는 이제 크라운 기본형 2.5 하이브리드, 2.4 듀얼 부스트 같은 경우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들어가 있고 휠도 동일하게 21인치 휠이지만 좀 투톤 휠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고급스럽고요. 펀치력도 굉장히 좋고 350마력이 나오고요. 그리고 복합 연비도 거의 11km가 나오고, 그리고 뭐 승차감도 거의 8기통처럼 편안하기 때문에 타보시면은 굉장히 좋은 게 크라운 2.4 듀얼 부스트 모델입니다. 2.5 하이브리드는 좀 답답할 수가 있어요. 뭐 출력 제원에 보여주는 건 250마력인데 실제로 운전해보면 좀 답답한 게 좀 많거든요. 근데 2.4 듀얼 부스트는 350마력이 나와서 주행하면 하다 보니까 하면 주행해보시면은 굉장히 펀치력도 좋고 출력도 좋고 승차감도 굉장히 좋고 옵션도 좋고요. 이 크라운 2.5 하이브리드 구매하시는 것보다도 2.4 하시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좀 가성비로 2.5 모델이 판매가 많이 되지만은 2.5 보시기보다는 2.4 하시기 바랍니다. 2.4가 더 좋거든요. 아무튼 바로 출고되니까요. 전화 주십시오. 크라운 하이브리드 모델. 크라운 2.5 하이브리드 모델이고요. 이 바디 컬러가 화이트입니다. 그냥 무난하게 타실 수 있는 컬러고, 웹 바디 컬러 좀 블랙이라든가 precious metal 아니면 브론즈가 더 돋보이는 것 같아요. 흰색은 좀 가장 무난한 컬러인 것 같습니다. 토요타이지만 좀 크라운의 좀 아이덴티티가 많이 적용이 됐기 때문에 토요타다운 느낌이 전혀 들지 않아요. 이렇게 범퍼에도 토요타 로고가 아닌 이렇게 크라운 로고가 적용이 되어 있고, 휠 캡도 보시면 토요타가 아니고 이렇게 크라운 로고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실내 디자인도 보시면 이렇게 크라운 전용 인테리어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크라운 같은 경우에 이렇게 2.5랑 2.4 두 가지인데 보시는 모델은 2.5 하이브리드 모델. 그래서 연비가 17.2km가 나오고 지금 240마력이 나오지만 막상 밟아보면 좀 출력이 확 좀 답답하더라고요. 승차감도 2.4 듀얼 부스트가 훨씬 더 좋고 폭발적인 가속력도 그렇고, 그래서 350마력도 나오고, 근데 금액이 조금 높죠. 가성비로 타시기에는 2.5 하이브리드 하시는 게 낫고, 좀 옵션이라든가 뭐 승차감, 실내 정숙 이런 거 보시려면 2.4 하시는 게 맞습니다. 2.4 듀얼 부스트 모델에만 이렇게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들어가 있어요. 2.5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도 헤드업 디스플레이 안 들어가 있고, 캠리에서 헤드업 디스플레이랑 뭐 통풍 시트 찾으시는 분 계신데 캠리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없고 통풍 시트도 없습니다. 그래서 통풍 시트라도 보실 거면 이 크라운 하시는 게 맞아요. 크라운에는 이렇게 통풍 시트가 들어가 있어요. 근데 2.4 듀얼 부스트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들어가 있고 그런 차이점이 있습니다. 보시면 뭐 스티어링 휠에도 크라운 로고가 적용이 되고, 좀 크로스오버 형태이기 때문에 차고가 높아서 이렇게 시인성도 굉장히 좋습니다. 사각지대도 없고, 그리고 토요타의 adaptive cruise 시스템은 볼보보다 더 좋더라고요. 시승해보니까 3단계만큼 굉장히 섬세하기 때문에 장거리 주행에서도 굉장히 신뢰성 있고 시내 주행에서도 신호 걸린 차가 있고 달려올 때 한 4대 이상 거리에서도 인식하는 게 이 토요타의 adaptive cruise 시스템입니다. 볼보보다 더 좋은 걸 좀 피부로 느껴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뭐 휴대폰 무선 충전이라든가 뭐 애플 카플레이도 이용하실 수가 있고 C타입 충전구 2개 들어있고 이 토요타이지만 좀 렉서스 같은 이런 기어 노브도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렉서스의 고급스러움도 느껴보실 수가 있습니다. B모드는 그 뭐 회생제동 그 정도로 뭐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Auto hold, EV hold, EV 모드 그리고 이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armrest 같은 게 이렇게 양쪽 분할형이라서 운전석이랑 조수석 이렇게 여실 수가 있어요. 안쪽에는 C타입이랑 USB 포트랑 12V 충전 소켓이 들어가 있고 복합 연비는 17.2km 나오고요. 뒷좌석 편의상 같은 경우는 열선 시트, 송풍구랑 C타입 충전구 들어가 있고 파노라마 선루프 같은 경우에 이제 유리는 안 열리고 이렇게 커버만 열리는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legroom도 굉장히 넓고요. 그리고 토요타가 또 좋은 게 뭐냐면 도어 쪽 armrest랑 센터 콘솔 armrest 높이도 딱 보면 똑같죠. 높이도 똑같고 팔 올렸을 때 간격도 똑같기 때문에 이런 것도 좀 무의식적인 부분이지만 토요타의 좀 인체공학적인 면을 또 엿보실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부분입니다. 인 것 같은 게 아니라 이런 인체공학적인 것도 느끼실 수 있는 부분입니다. 이런 게 이런 심플하면서도 좀 세련됐고 좀 실용주의적인 좀 일본차의 좀 매력 포인트를 느껴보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armrest랑 컵 holder도 적용이 되어 있고, 근데 요거는 좀 캠리랑 똑같은 걸 사용해서 저는 요거는 좀 아쉬운 것 같습니다. 뒷좌석 armrest 같은 경우에 송풍구도 조금 아쉽고, 전동 트렁크는 원래 안 들어가 있고요. 트렁크 수납 공간도 굉장히 여유롭고 골프백 뭐 3개, 4개 들어가는 건 뭐 일도 아닌 것 같습니다. 디자인도 많이 미래지향적이고요. 그리고 차고도 높고 사륜구동이라서 웬만한 좀 오프로드 주행하는 것도 문제가 없습니다. 지금 크라운 바로 출고 가능하니까요. 바로 하실 분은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뭐 토요타가 원래 할인을 보고 사는 브랜드가 아니고 그 제품에 대한 내구성이라든가 그 신뢰성을 보고 구매하시기 때문에 할인으로 뭐 조지는 분이랑 좀 다르거든요. 그래서 토요타가 재구매율이 높아요. 뭐 독일차처럼 뭐 드라마틱하게 이런 할인 발휘하시는 분들은 그냥 토요타 안 보시는 게 낫습니다.